오월 삼십일일입니다. 오월 달에는 두 가지가 제가 평가하기에 좋았어요. 뭐가 좋았냐면, 음, 엄밀히 따지면 세 가지라고 말할 수 있겠네. 첫째는 뭐가 하면 제가 오월 일일 날 올렸던 동영상에서 그 뭐냐, 음, 오월달장은 크게 임팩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꿈을 쫓는 장이 될 것이다 라고 예언했던 게, 예측했던 게 예언이 됐고, 거의 다 맞았지. 그래서 이천육백에 그 공략이 일어날 거라는 이야기들을 했는데 그게 너무너무 잘 맞았다는 거야. 그래서 무난히 오월달에 장에 임할 수 있었고 터는 좀 편안했는 지점은 있어요. 물론 그 순간순간은 쫄지만 그런 오월달에 대한 나름의 등대가 존재했었고, 또 한 개는 제가 그 사월달부터 아, 단타량을 계속 올려가고 있었죠. 그리고 최초 삼월달에 비해서 그 뭐냐 단타량이 한 열다섯 배 정도 증가했다는 거, 마지막 날 기준, 어제 기준으로 그래요. 오늘은 거기까지 못 갔지만 평균은 좀 못한데 다음 달은 스무 배 장이 나올 거라는 거. 그리고 세 번째 당연히 돈을 많이 벌 수 있겠지. <laughs> 그게 그 오월 삼십일일 날 제가 오월 달을 보는 스스로의 평가입니다. 그러고 여기에 같이 유월 달에 대한 예측을 올리려고 했는데 그건 좀 이따 오후에 일 다 맞춰놓고 한번 올리고 좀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그래 안 하고, 이 자평은 내 혼자만의 그 영상입니다. 잘 마-, 그래 다음에 또 보지. 그러고 오늘 드디어 뭐 삼성전자 오십이 주 최고가 캐샀고 칠만 전자 하고 뭐 또 팔만 원도 간다 이카는데 그래 될 수도 있습니다. 있는데 저는 뉴스에 많이 나오면 <coughs> 좀 안 좋아하죠. 이제 물기 별로 없다 그래 생각하는 스타일입니다. <laughs> 이래갖고 간혹은 이제 남을 안 따라가다가 박살나는 경우도 있죠. 많이 못 먹는다 이 말이라. 좀 애먹고 나와버리는 경향도 있는데, 아, 삼성전자가 야 이제 다 와가는구나 라는 것들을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 생각을 해요. <laughs> 이게 틀릴 수도 있다는 거다. 그렇지만은 저는 오랫동안 스타일이단 말이다, 일종의. 이 말을 듣고 또 삼성전자나 삼성전자를 다 팔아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. 그건 본인들 알아서 해야 되고, 그 저는 그 이제 뉴스에 나올 정도면은 물기 별로 없다 이래 생각합니다. 다 아는 거야, 이가. 다 아는 사실을 통해서 뭐 먹을 게 뭐 있겠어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삼성전자가 이제 좀 힘들다, 이제 야 이게 되겠나 이렇게 해서 애매하게 전부 굴 때는 한 방향을 잡아가는 편인데, 혹은 야 세상이 다 무너졌다 이카마 아, 그 저는 어쨌든 카운터 어택이죠. 일종의 아, 반대 경향성들 좀 가 있어. 이탈자지. <laughs> 남 따라 안 간다고. <laughs> 그래서 어, 오월 삼십일 일 날 오늘 보니까 이제 네이버에 드디어 뉴스가 티 나오네. 뭐라고? 삼성전자 오십이 주 신고가 이렇게 샀고, 또 뭐냐, 그 이제 뭐 하여튼 팔만 전자도 간다 해섰고, 이런 어떤 이야기들은 전혀 안 믿습니다. <laughs> 그런 말을. <laughs> 그래서 삼성전자를 아, 바라보는 제 느낌은 시월 이십일 날 거기 외국인들이 쭉 샀던 그 지점부터 현재 지점까지 일단 마무리한다. 한 마디가 끝났다 이래 보고 있는 겁니다. 예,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월 삼십일 일 날 오월 달을 보는 턴의 평가는 아 뭐냐, 오월달에 대한 예측들이 거의 맞았다. 그로 인하여 단타 매매 양들을 계속 증가를 또 시키는데 별로 무리가 없었고, 열다섯 배 정도의 매매를 이, 삼월 기준이지 를 했고, 유월 달에 또 스무 배 매매를 이제 꿈꿀 수 있다. 오늘은 좀 놀고 있어. 그러고 아, 그리고 당연히 이번 달에는 단타로 돈을 벌었던 양이 어, 몇 달이냐, 삼월 대비 열다섯 배였지. 어제는 그랬는 거지. 스무 배를 올리려고. <laughs> 제가 삼월 달에 단타를 얼마나 벌었는지 모르잖아. <laughs> 그렇고 아, 이미 남들이 다아는 뉴스에는 터는 더 이상 마음이 안 흔들린다. 약간 반대로 가는 경향성을 가진다. 그래서 시월 달에 시작했던 삼성전자의 상승에 한 마디가 끝났다고 지금 보고 있고, 차후에 다시 어, 전략들에 대해서 생각해 본다. 예, 그런 순간입니다. 오월 삼십일 일 날 오월 달의 평가와 소문난 잔치는 먹을게없다. 끝. 참고해서 끝.